백스윙을 해서 코킹이 되고 그 코킹을 끌고 내려오면서 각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각을 유지하지 못하고 미리 풀어지는 캐스팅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이 캐스팅을 정상적으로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드라이버나 긴 우드, 그 샤프트가 긴 스틱도 괜찮습니다. 먼저 헤드를 거꾸로 해서 왼쪽 겨드랑이 사이에 이렇게 끼웁니다. 셋업을 했을 때처럼 똑같이 어드레스 자세를 취하시고요. 오른쪽의 손바닥으로 엄지손가락 사이로 샤프트를 이런 식으로 끼웁니다. 그 다음에 왼쪽 이 손등을 반대로 오른쪽 손바닥과 왼쪽 손바닥이 같은 면을 볼 수 있도록 잡습니다. 자, 이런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했다라는 느낌을 그대로 가져가시고요. 이 상태에서 측면으로 돌아보시면 오른쪽 팔꿈치가 그 어깨부터 시작해서 왼쪽 팔뚝이 앞으로 이렇게 뻗어나와 있지는 않다는 것을 지금 아실 수가 있고요. 몸에 최대한 늘어뜨린 상태에서 붙여서 이 샤프트의 그립을 잡습니다. 이런 식으로요. 그 다음에 백스윙을 하는데 어깨 회전만 가지고 합니다. 그리고 다운스윙을 할 때 다시 그대로 내려가는데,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손목의 각도가 이 샤프트의 중간 사이에 엄지손가락을 끼워놨기 때문에 손을 풀어준다거나 아니면 손목을 미리 꺾을 수가 없겠죠. 이 긴 짝대기의 영향 때문에 이 스틱이 만약에 여기서 꺾으려고 한다라면은 이게 뭐 고무라든가 이런 좀 유연한 재질로 휘어지겠지만 아무리 손목을 힘을 주려고 해도 꺾이지 않을 겁니다. 이런 느낌을 가지고서 다운스윙을 할 때 손바닥과 왼쪽 손등이 같은 면으로 내려온다라는 이 이미지를 계속해서 연습을 하신다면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을 할 때 손이 빨리 풀어지는 이러한 습관도 고치실 수가 있고, 또 임팩트하러 내려올 때 오른쪽 손바닥이 클럽 페이스하고 같은 면을 유지해야 된다라는 그 드렸던 항상 강조했던 말씀대로 손바닥도 역시 마찬가지로 빨리 돌아가는 현상들을 막아줄 수 있는 연습 방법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. 겨드랑이 사이에 클럽을 끼우시고요. 오른쪽 엄지손가락 사이에다가 샤프트를 넣고 밀착을 시킵니다. 왼손은 손등으로 샤프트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밀착을 시키시고요. 양쪽 손바닥이 같은 면이 됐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이 상태에서 어깨 회전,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을 지속적으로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. 자, 측면을 한번 보실까요?
이 영상을 어려우시다면 계속 돌려보시면서 손의 모양을 잘 지키시면서 백스윙 연습을 하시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미리 손목이 꺾이거나 또 임팩트 때 손목을 사용하는 부분에 그런 나쁜 습관들을 고치실 수 있을 겁니다.